서울경찰이 음주운전에 3번 이상 단속되면 운전자의 차량을 몰수하겠다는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경찰은 음주운전 사고를 근절하기 위해서 꼭 필요하다는 입장이지만 찬반이 엇갈리고 있어 앞으로 논란이 예상됩니다. 박초롱 기자입니다.
지난달 인천공항에서 남편을 태우고 집으로 돌아가던 일가족 4명이 교통사고로 그 자리에서 모두 숨졌습니다. 단란한 가족의 행복을 깬 건 다름 아닌 음주운전 차량이었습니다. 음주운전 사고가 끊이지 않자 서울경찰청은 앞으로 음주운전 단속에 3번 이상 걸린 상습 음주운전자의 차량을 몰수하겠다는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음주운전과 관련해 단속을 강화해왔지만 오히려 음주운전 사고가 늘고 있고 이로 인한 손실도 연 7천억 원에 이른다는 이유에서입니다. 경찰은 범죄에 쓰인 피의자의 물건을 몰수할 수 있다는 형법 조항을 근거로 차량 몰수가 가능하다는 입장입니다. 하지만 법조계에서는 과도한 재산 침해가 될 수 있고 음주운전 차량을 몰수할지 여부는 법원의 판단에 달린 것이라는 의견도 있어 앞으로 논란이 예상됩니다. CBS 뉴스 박초롱입니다.